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이 등장했다. 케이비에스의 초대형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대중의 눈과 귀를 사로잡은 가수 김용빈. 그는 화려한 무대 위에서 탁월한 가창력과 세련된 외모, 그리고 절제된 감정선으로 관객을 울리고 웃게 만들었다. 하지만 이 젊은 트로트 스타가 사실상 샤이니 위 멤버가 될 뻔한 과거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 지금부터 단순한 미담을 넘어 진짜 인생의 선택과 열정이 담긴 김용빈의 이야기를 따라가 본다. 이수만 선생님께서 저를 에스엠 사무실로 초대하셨어요. 그리고 너로 샤이니라는 팀을 만들고 싶다고 말씀하셨죠. 김용빈은 최근 케이비에스 투티비 예능 프로그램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 출연해 이 놀라운 과거를 자연스럽게 풀어냈다. 말 한마디에 수많은 청춘들이 오디션장으로 달려가는 에스엠. 그곳에서 직접 제안을 받았다는 건 그 자체로 파격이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의 대답이었다. 저는 정중하게 거절했습니다. 케이팝이 아닌 트로트를 하고 싶었어요. 이 짧은 대답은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충격을 안겼다. 샤이니는 이후 이천팔 년에 데뷔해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아이돌로 자리 잡은 팀. 그 멤버 중 한자리에 김용빈이 있었다면 우리는 지금 아주 다른 케이팝 역사를 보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김용빈은 결코 평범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단순히 어린 시절부터 노래를 좋아했던 소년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인생을 시작한 사람이다. 네 살 때부터 할머니 손에 이끌려 트로트를 불렀어요. 어린이 동요보다 먼저 트로트를 알았고 일곱 살에 이미 무대에 섰습니다. 그의 삶은 트로트와 함께 자랐다. 그가 즐겨 부르던 곡은 땡벌, 돌아가는 삼각지, 사랑밖엔 난 몰라 같은 전통 트로트 곡들이었다. 특히 그는 장윤정과도 어린 시절 함께 무대에 선 경험이 있다고 밝혔다. 장윤정 선배님이 어머나를 처음 부르던 무대, 그 옆에 제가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음악적 운명에 가깝다. 미스터트롯 삼 우승자에게 주어진 상금은 무려 삼억 원. 많은 이들이 이제 인생 펴겠다는 반응을 보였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다. 빚이 있었어요. 수십 년 동안 무명으로 활동했거든요. 이 일을 오래 하다 보면 삶이 녹록치 않더라고요. 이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현실을 일깨워 주었다. 트로트 가수라는 말 뒤에 숨겨진 긴 무명과 생계의 무게. 화려한 조명이 켜지기 전 그가 지나온 어둡고 조용한 무대들이 있었다. 그런데 지금 김용빈은 광고 모델로도 주목을 받고 있다. 그것도 트로트 가수로서는 매우 드문 화장품 광고다. 광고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은 귀엽고 깨끗한 이미지가 있어서 엠지세대까지 좋아해요.
그의 미소는 설득력이 있고 얼굴에서 신뢰감이 느껴집니다. 이전까지 트로트 가수는 주로 건강식품, 효도 선물 광고에 한정되어 있었다. 하지만 김용빈은 그 공식을 깨고 있다. 그는 세대를 아우르는 이미지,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스타로 자리 잡고 있다. 팬들은 그를 두고 트로트계의 미노, 비주얼도, 실력도 완성형이라 평가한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런 댓글들이 줄을 잇는다. 이 얼굴이 아이돌로 데뷔했어도 대박났을 듯. 용빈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진심이다. 그게 느껴져서 더 감동적이다. 샤이니를 거절하고 트로트를 선택한 사람? 그건 그냥 천직이다. 팬카페와 에스엔에스에서도 그를 향한 관심은 폭발적이다. 특히 십에서 삼십 대 팬 비율이 늘면서 그는 이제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이끄는 선도주자로 불리고 있다. 과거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샤이니 멤버 제안을 거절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전 국민의 관심을 받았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이 말이 방송에서 터진 순간 에스엔에스는 그야말로 폭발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 한 유명 토크쇼에 출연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창립자 이수만이 김용빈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였다. 엠씨, 과거에 김용빈 씨를 샤이니 멤버로 제안하셨다는데 사실인가요? 이수만, 맞습니다. 그때는 정말 가능성이 있었어요. 그런데 트로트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어진 이수만의 결정적 한마디. 지금이라면요? 무조건 제가 먼저 계약서 들고 갑니다. 요즘 케이팝이 점점 정형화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김용빈은 진짜 브랜드예요. 이 짧은 발언은 곧바로 커뮤니티와 언론에 퍼졌고 이틀 만에 관련 키워드 김용빈, 이수만, 샤이니 될 뻔한 남자가 실시간 검색어 일에서 삼 위를 동시에 차지했다. 커뮤니티는 열광, 감탄, 그리고 약간의 아쉬움으로 폭풍 공유. 진작 이렇게 말해주셨으면 저희가 먼저 팬클럽 만들었을 텐데요. 샤이니도 좋지만 김용빈은 혼자서 브랜드다. 그 한마디면 진짜 음악사 바뀌는 거 아니었나? 진짜로 데뷔했으면 케이팝도 지금 다르게 흘렀을지도. 해당 방송 클립은 공개 스물네 시간 만에 조회수 사백육십만 회를 돌파했고 각종 기사와 리액션 영상, 팬 아트까지 에스엔에스를 가득 채웠다. 특히 가장 많이 공유된 문장은 이것이었다. 단 한마디면 전설은 달라질 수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삼 우승 이후 단독 콘서트 매진, 광고 두 건 계약, 에스엔에스 팔로워 십만 돌파 등 트로트 가수로서는 이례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다. 하지만 이수만의 발언 이후 사람들은 한 가지를 묻기 시작했다. 만약 김용빈이 샤이니로 데뷔했다면 지금보다 더 유명해졌을까? 아니면 오히려 묻혔을까? 실제로 에스엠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이천칠 년 당시 샤이니의 초기 후보군에는 총 열한 명의 연습생이 있었고 김용빈은 보컬과 비주얼을 담당할 수 있는 강력한 카드 중 한 명이었다고 한다.
그 친구의 단정한 마스크, 무대 집중력, 그리고 공감 가는 목소리는 지금 들어도 놀라울 정도예요. 에스엠 관계자 인터뷰. 하지만 그는 아이돌의 길을 포기했고 지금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트로트다운 트로트 가수로 평가받고 있다. 전문가 분석. 그의 선택은 결과적으로 더 크다. 대중음악 평론가 유승재는 이렇게 분석한다. 케이팝은 시스템의 흐름 안에 들어가는 것. 반면 김용빈은 스스로 장르의 정체성이 된 케이스입니다. 아이돌로서 성공했을 수도 있지만 지금 그는 하나의 문화현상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이십 대 여성층이 가장 많이 검색한 트로트 가수 일 위는 김용빈이며 그의 영상 콘텐츠는 케이비에스, 유튜브, 네이버 티비 포함 평균 조회수 칠십팔만 회 이상을 기록하고 있다. 이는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들과는 완전히 다른 엠지세대 중심의 확산 패턴이다. 그렇다면 본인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 최근 기자회견에서 김용빈은 이수만의 발언에 대한 질문에 이렇게 답했다. 지금도 존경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트로트가 좋았고 지금도 그게 제 길이라고 믿어요. 그의 말은 짧지만 단호했다. 누군가는 아쉬움으로 바라보는 아이돌의 길이 김용빈에게는 처음부터 선택지조차 아니었던 것이다. 그는 지금도 매일 아침 트로트를 들으며 하루를 시작하고 공연 전에는 할머니가 좋아하던 곡을 한 번쯤 흥얼거리는 습관을 버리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 유튜브에는 김용빈 엑스 에스엠 Alternate Universe 라는 제목의 팬 영상이 백만 조회수를 넘기고 있고 만약 샤이니로 데뷔했다면? 을 주제로 한 팬픽션까지 등장하고 있다. 하지만 이 모든 가정 뒤에 있는 진짜 이야기의 힘은 그가 유혹보다 진심을 선택했다는 것이다. 이수만의 한마디는 흥미로운 뉴스였지만 결국 진짜 중심은 김용빈 스스로 만든 이야기에 있다. 이수만의 발언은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했고 김용빈의 선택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한 사람은 지금이라면 계약하겠다 고 말했고 다른 한 사람은 그때도 지금도 트로트가 좋다 고 답했다. 그리고 이 둘의 교차점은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대중문화에 작지만 강한 충격파를 남겼다. 아이돌의 화려한 무대? 아니면 진심을 향한 한 곡의 노래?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진짜 성공은 누가 정의하는 걸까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